만물의 주인이 되시며 새해의 첫 아침을 여시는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시간의 문 앞에 우리를 세워주시니 감사와 경외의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섭니다. 주님, 지난 한 해의 무거움을 뒤로하고 새해의 첫날을 맞이하며 우리의 작은 소망과 간절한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연약한 우리의 소망일지라도 주님께서 들으시면 능력이 됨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새해가 붉은 말의 힘찬 기운을 닮아 멈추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는 해가 되게 하옵소서. 두려움에 주저앉지 않게 하시고 포기 대신 담대함을 선택하게 하시며 혼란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향해 달려가게 하옵소서. 주님, 이 힘찬 걸음이 사람의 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싣고 가는 걸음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성공을 드러내는 해가 아니라 주님의 이름이 높임받는 해가 되게 하시고 교회와 가정과 일터를 통해 하나님의 빛이 세상 가운데 퍼져나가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새해에 절망의 자리에는 소망을, 미움의 자리에는 사랑을, 상처의 자리에는 회복을 심어 주옵소서. 우리가 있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확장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의 자녀들과 다음 세대에게 두려움이 아닌 믿음을 물려주게 하시고 경쟁이 아닌 사명을, 불안이 아닌 소망을 남기게 하옵소서. 새해의 첫날, 우리의 모든 소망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우리보다 앞서가시며 우리의 길을 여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